우리 싸워하지 마.
그래, 한번 안아. 꼭.
꼭.
뽀뽀도 한번 할래?
응.
내가 아까 물어서 미안해. 아팠지?
별로 틀려 아파니?
아팠대. 미안하다. 근데 너도 나 때렸잖아. 너도 사과해.
티아노가 사과했잖아.
너도 날 때렸으니까 너도 나 사과해야지.
난 티아노가 뛰었어.
네가 먼저 날 때렸잖아. 그래서 내가 앙 문 거잖아.
안 물었잖아.
너는 나를 빠바박 때려서 내가 아팠다고 아야야 했다고 호해줘. 뽀뽀도 해줘. 고마워. 우린 이제 친구지?
우리 이제 친구지?
그래, 우린 이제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반가워.
음.
사이좋게 지내자고 한번 해.
안녕.
안녕.
그래, 가.
그래, 가.